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봉촌생 이강민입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2019년 5월 27일 곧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봉춘선생이고요. NAVER에서 평택촌놈을 검색하시면은 평택촌놈 사이트에서 봉춘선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우량주 개별주 ETF에 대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화 분야 및 특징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뭐 홈페이지에도 다 나와 있는 그런 그 내용이고요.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레버리지 인버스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채팅 방송을 통해서, 그리고 문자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유료 투자 전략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는 오늘 기준이죠. 특징적인 움직임을 보였던 종목, 상한가, 하한가, 그리고 움직임이 굉장히 강했던 그런 종목들에 대한 매매 기준을 제시해드리는 그런 순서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곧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소리바다입니다. 소리바다는 오늘 유상증자 소식이 있었어요. 200억 원대 유상증자가 있었는데, 유상증자는 절대적인 기준에서는 악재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내용을 보면은 유상증자를 최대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한다, 그런 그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한 흐름이 보였는데요. 어쨌든 뭐 재무구조가 좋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재무구조가 조금 개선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만 단기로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또 갑자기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죠. 그런 부분에 대비를 하자는 것이죠. 단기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물론 이런 뉴스를 가지고 여기서부터 계속 또 쳐올릴 수도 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단기로 짧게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역시 재무구조가 완전하게 이렇게 좋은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을 하자는 것이죠. 어쨌든 그렇게 지금은 단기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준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1차 매수가는 1080원, 2차는 1020원 이렇게 전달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균가 대비해서 손절 마이너스 5%, 수익은 15% 이렇게 짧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차는 1080원, 조금 조정을 받으면 들어가자는 것이죠. 어쨌든 오늘도 장중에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받았어요. 보실까요? 초반에 강하게 급등했다가 1시 정도죠. 급등을 했다가 그 이후에 쭉 조정을 받았는데요. 흐름을 보면은 조금 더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셨다가 1080원 정도면은 1차 매수하면 좀 안정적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는 혹시 더 빠지면은 1020원 이 정도까지 2차 매수 하셔가지고요. 평균가 대비해서 손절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15% 이 정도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은 그렇습니다. 흐름이 좋은 종목 따라잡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상한가 따라잡고 그리고 막 크게 몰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흐름이 좋은 종목도 좀 기다렸다 매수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기 바라고요. 한 번만 이런 종목은 그냥 잘 매수를 하면은 수익이 나거든요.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너무 무리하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기다리셨다가 접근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소리바다에 대한 전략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